안녕하세요, 폴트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걸 소개해볼 거예요. 이거 강신 받고요. 강신이 어, 한 명 되면 한 명 되면 이걸 만들 거고요. 액괴예요. 이런 액괴들 진짜 아이스마카롱님 거 보진 않았어요. 제 출처이고 어, 이게 흐르는 액괴입니다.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옆에 언니가 있어서 자, 이거 풍선은 불어질지 안 불어질지 만능 점토인가 아니면 흐르는 액괴? 흐르고 윤기 나는 액괴다 보니까 만능 액괴 같은 거 잘 늘어나고, 얘는 그 대신 단점이 있다면 힘을 꽉 주고 얘를 끊어야 돼요. 힘 꽉 안 주고 하면 안 끊어져요. 이렇게 이게 흐르고 되게 좋아요. 느낌도 되게 좋고 향도 되게 좋아요. 이거는 비밀이에요. 그때 강신이 만약 한 명이 들어온다면 바로 이거를 찍겠습니다. 어. 근데 이게 좀 만들기가, 준비물은 몇 개지? 잠시만요. 뭐가 안에 있어. 하나. 섞을 통 섞을 거 빼면 몇 개냐면 네 개예요. 네 개. 양해 부탁드려요. 그런 점. 뭐가 있을 텐데 여기에. 여기 있다. 어디 있을까? 찾았다. 근데 여러분, 이거는 되게 만들기가 어, 어렵다 해야 되나? 쉬워요.
어, 네. 양해 부탁드려요. <laughs> 저기서 소리가 들렸다면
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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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양해 부탁드려요.
응.
지금도 너무 시끄러웠죠. 그리고 이거 지금 제가 뭐 찾고 있어가지고. 네, 됐다.
뭐해?
죄송해요.
왜?
죄송합니다. 아, 안 빠져.
아, 그래? 뭐 했어?
잠시만요.
응.
네, 몰드도 잘 떠지고
저번 주에?
풍선은 아직 잘, 아직도 모르겠어요.
응.
물도 잘 떠지고 손에도 안 묻고 되게 좋아요.
없는데? 어.
아, 또 보여.
뭐가 있어? 그런 것도 없는데?
네. 여튼 이상으로 마쳐볼게요.
응.
빠이빠이.
왜?